경남 진주의 설비 완성형 공장, 즉시 가동, 가격적 메리트 확보. 아직 조건에 맞는 매물을 찾지 못하셨습니까? 한 번의 매수 의뢰로 전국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사들이 함께 찾습니다. 경남 진주 정촌산단에 위치한 공장 매물입니다. 본 공장은 단순히 면적이 큰 공장이 아니라 중량 공정과 고하중 설비 운영을 전제로 완성된 실사용 중심 공장입니다. 공장용지 육천삼백이십 제곱미터의 건물 연면적은 이천구백이십오 규모로 단일동 기준 바닥 면적이 넓게 확보되어 공정 배치와 동선 설계의 자유도가 매우 높은 구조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고하중 작업을 안정적으로 지원하는 삼 톤급 호이스트로 중량 자재 상하차와 공정 이동이 반복되는 항공부품, 자동차 부품, 금속 가공, 파이프 가공 업종에 실질적인 작업 효율을 제공합니다. 설비가 공정을 제한하지 않는 공장이라는 점이 이 물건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공장동과 분리된 이 층 규모의 사무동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어 본사 기능, 관리, 연구 인력을 현장과 명확히 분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기업 운영에서 의사결정 속도와 현장 집중도를 동시에 높여줍니다. 입지 역시 탄탄합니다. 사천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오 분, 진입도로는 약 팔 미터로 대형 장비와 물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합니다. 현 공실로 즉시 입주 및 가동이 가능하며 향후 증축 여지까지 확보된 공장입니다. 정촌산단에서 설비, 면적, 확장성을 모두 고려한 기업이라면 본 공장은 반드시 검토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경남 진주 정촌산단에 위치한 공장 매각건으로 고전력의 호이스트를 갖춘 제조공장입니다. 공장용지 육천삼백이십 제곱미터에 건물 면적은 이천구백이십오 제곱미터에 일반 공업지역의 건축물은 공장이며 삼 톤 호이스트가 있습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워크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